예전 여자애들 고민거리는 이것뿐이었어요? 남자애들, 영화, 어떤 셔츠와 치마가 어울리는지 결정하는 거. 바보 같네.
일어나, 출발하자 어서.
싫다면요?
네 목숨이 어떤 의미인지 알기나 해? 어? 네 멋대로 도망치긴 하고 위험을 자초하고 정말 어리석은 짓이었어.
그럼 우린 서로 실망한 거네요. 내 말 맞죠?
나한테 뭘 바라는 거니?
아저씨는 항상 절 떼어놓고 싶어 했잖아요. 아닌가요?
토미는 이 지역을 가장...
또 그런 얘기.
그래, 미안하다. 난 나 자신보다 토미를 더 믿어.
헛소리 집어쳐요. 뭐가 그렇게 무서운데요? 내가 쌤처럼 될까봐? 난 절대 감염 안 돼요. 내 앞가림도 내가 한다고요.
지금까지 위험한 상황을 몇 번이나 겪었니?
아직까진 아무 문제 없었잖아요.
넌 나보다 토미랑 있는 게 더 안전할 거야.
난 그 애랑은 달라요.
뭐라고?
마리아가 사라 이야기를 해줬어요.
엘리! 넌 지금 내 앞에서 그 얘기를 하면 안 돼.
딸 일은 정말 유감이에요. 하지만 저도 사람을 잃어봤어요.
그래서 뭐, 넌 상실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
내가 좋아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거나 날 버렸어요. 전부요. 아저씨만 빼고 모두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있는 게 더 안전하다는 소리 하지 말아요. 그게 더 무서우니까요.
네 말이 맞다. 넌 내 딸이 아니고 나도 네 아빠가 아니야. 이제 각자 갈 길 가자.
다들 모여. 다른 놈들이 있어.
두 놈이 접근하고 있어.
몇 명은 이미 안에 들어와 있다고.